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주자주 파코챌 챌린지 3일차 팀 현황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역시 3일차에 위기가 한번 옵니다. 이제 부정적 무의식, 그리고 저희가 살아왔던 어떤 안 좋은 습관, 이것들이 스멀스멀 올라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3일차에 다시 한번 정확한 지식과 동기부여, 그리고 한 단계 넘어가는 그런 도전 의식이 필요하십니다. 어제는 46명의 참여자 중에 32명이 인증하셨는데요. 약 한 70% 정도의 참여를 보였습니다. 전날에 비해서 한 10%가 떨어졌다는 점, 제가 이걸 보면서 마음이 많이 가는 것은 이제 무인증 상태의 9분, 네, 9명, 1대1로 상담해 드릴 의향도 있습니다. <laughs> 제 전화번호를 공개하고 저에게 카톡을 먼저 주시면 제가 한 10분 정도 1대1로 상담을 해드릴 수 있어요. 저희 100% 한번 가봅시다. 화이팅! 이외에 모든 팀원들에게 저는 주장으로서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게 뭐라고 책임감을 느끼느냐? 자발적으로 만든 챌린지고 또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솔루션 세 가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솔루션입니다. 첫 번째, 인증사진만 안 찍었을 뿐인 경우, 이 부분은 죄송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챌린지 인증은 언제 사진을 찍었는가, 언제 올렸는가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지금 바로 사진 찍어서 인증해보세요. 미루면 싫어질 확률이 계속 올라갑니다. 지냈던 거라도 여러분 한 글자라도 써있다면, 아니면 여러분이 가서 더 쓰셔도 돼요. 그러니까 그걸 찍어서 올리시면 됩니다. 인증입니다. 두 번째, 다른 사람들 것 보고 너무 압도돼서 너무 좀 못 적은 것 같아서 민망하여서 안 올리고 계신 경우, 그냥 올릴 수 있는 동기가 저하되신 거죠. 그런 경우는 심지어 아무것도 안 쓴 날이라 할지라도 그날은 소중한 하루입니다. 왜냐? 나의 메타인지를 보여주는 소중한 자료니까요. 그러니까 실패한 건 아니에요. 오늘 다시 돌아가서 그날을 생각해보고 또 다짐을 적어보고 내가 이랬구나 라고 느껴주시는 글을 쓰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부정적으로 가시면 안 되고, 아, 내가 이렇게 기록을 적기에 익숙지 않구나, 그러면 다음에 더 잘해봐야지를 마침표를 찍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확 동기가 생기고, 적고 안 적고의 차이가 굉장히 커요. 생각보다 큽니다. 여러분, 저도 오늘 제가 계획한 새로운 도전한 게 있었는데 그걸 적었어요. 그랬더니 제가 다시 인식이 되잖아요. 인식이 되고 다시 할 수 있으니까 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자신을 한번 믿어보세요. 세 번째, 비교하면서 자존감이 하락하고 계시는 경우가 있어요. 저 좀 더 구체적으로 가보겠습니다. 적어도 저희는 서로 경쟁 상대가 아니죠. 그래서 서로를 돕는 팀입니다. 우리는 이제부터 3일차부터는 여러분이 적극 하트와 따봉 표시를, 제가 좀 나이가 있어 보이나요? 따봉 표시를 여러분 눌러주시기 바래요. 칭찬과 응원의 마음을 보내주는 겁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여러분 보내보세요. 눌러보세요. 여러분의 마음이 달라집니다. 이타성의 마음이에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그 하나가 다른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이 비교하면서 자존감이 하락하시 계시는 경우는 일단 자기 자신에게 칭찬과 응원을 많이 보내주시고 상대방에게도 좋아요와 최고라는 표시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절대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세요. 여러분 자신의 고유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과 비교해 사실 불가능합니다. 과학적으로 불가능하고 존재적으로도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비교하는 이 무의식, 부정적 무의식을 여러분 적어보시고, 비교하고 있다, 그럼 내가 비교하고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새롭게 아, 비교는 무의미하다라는 결론을 내리셔야 돼요. 그 다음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화이팅! 자, 그 다음에 오늘의 심리학 용어 한 가지 심리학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지나친 열정은 포기를 부른다. 이것에 대해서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제 저희가 열심히 공부했는데도 결과가 좋지 않으면요, 성과가 좋지 않으면 먼저 살펴봐야 되는 것은 이제 목표가 잘못된 건 아닌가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해요. 현재 목표가 너무나 높은 수준이거나 우리 목표가 너무 낮은 수준이어도 동기가 영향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그 목표를 점검하고 자기 수준을 확인하는 것, 그러니까 메타 인지를 확인하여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실행해 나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과제가 어려울수록 지나치게 높이 설정된 목표와 동기는 과도한 압력과 부담감으로 작용한다고 해요. 그래서 능률이 저하되고 쉽게 불안감을 느끼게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잘못된 동기와 목표들로 인해서 여러분이 이 악순환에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대부분 실패의 원인은요, 노력의 부족이다, 아니면은 내가 어떤 자신감의 부족이다, 어떤 자존감의 부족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더 열심히 하면 돼, 내가 더 의지력을 갖고 하면 돼, 이렇게 하게 되면은 반작용으로 더 높은 수준의 목표와 무리한 계획을 세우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반드시 실패하게 됩니다. 완벽하게 하자, 이거 뭐 다 하자, 이런 식의. 그러면 이제 그 긴장감과 부담감으로 인해서 집중력이 저하돼서 실패하게 돼요. 그리고 좌절에 빠집니다. 자신에 대한 실망과 노력 부족으로 이제 예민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다시 이 악순환으로 가게 되는데요. 이게 바로 자기 패배적 악순환이라고 합니다. 오늘 핵심 용어는 이건 것 같아요. 자기 패배적 악순환에서 나와야 된다. 자기 패배적 악순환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요, 먼저 목표가 너무 과도한 것은 아닌지를 되돌아보거나 객관적으로 평가한 후에 조금 더 유연하게 실천 가능한 목표로 바꿔주는 거예요. 이거는 스스로의 노력, 그 지점을 찾아가셔야 돼요.